아, 팔복강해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화평을 이루는 행복한 사람, 화평을 이루는 행복한 사람이란 어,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주님이 우리가 진짜 행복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이렇게 막 조사 결과들이 나오는데요. 미국의 십 대들이 요즘 너무 불행하게 살고 있다는 거죠. 이게 왜 불행하냐면, 어떤 애들이 진짜 불행하냐면 에스엔에스 많이 하는 애들이 불행하다는 거예요. 예, 뭐 페이스북, 인스타, 또 뭐 있죠?
텔레그램.
아, 텔레, 텔레그램도 인스, 그 속하나? 하여튼 뭐 그런, 틱톡 뭐 하여튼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막 넘치잖아요. 그러니까 막 소비되는 이런 문화 속에서 너무너무 불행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어, 목숨을 스스로 끊는 비율도 갑자기 최근에 막 갑자기 확 올라갔거든요. 왜 그러냐 하면, 이게 누군가 자꾸 비교가 되면 비교할수록 내 자신이 자꾸 내려가는 거예요. 우리 인간의 존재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비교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신앙 가운데 온전하게 서 있으면 우리 안에 자리 잡히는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은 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여러분 모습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것을 꼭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좀 부족한 게 있죠? 그쵸? 예, 거울만 봐도 벌써 막 부족한 게 느껴지잖아요. 아, 아쉽다. 여러분이 봐도 스스로 좀, 아, 완벽하십니까? 아니죠? 스스로 막 느끼는 게 좀 있잖아요. 아, 요것만 조금 이렇게 하면 조금 막 벌어지거나 아니면 조금만 모이거나, 어, 조금만 클 거 조금 크고 작은 거 좀 작고 막, 아, 이러면 아쉽다. 이런 게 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상을 비교하면 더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내가 더 비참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면 거할수록, 아, 주님이 나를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이거를 붙잡고 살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주에 제가 복음서를 계속 보고 있, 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뭐를 느끼냐면, 아, 예수님의 사랑이 진짜 이렇게까지 느껴져도 되나? 하는 본문이 있더라고요. 우리 너무 잘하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읽을 때, 아, 주님 우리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나? 그게 제가 비유를 하면 이렇게 하면 맞을까 모르겠어요. 제가 <clears throat> 우리 있는, 여기 있는 우리, 어, 뭐 청소년들 한 명하고 이제 대화를 막 하는데, 내가 얘네들이 너무 좋아. 그래서 막 보기만 해도 너무 좋은데, 우리 친구들이 그런다는 게 아니라 내가 막 얘기를 하는데 앞에서 막 잔머리를 쓰는 게 보이는 거예요. 말을 막 거짓말을 하고 막 잔머리를 쓰고 막, 막 핑핑핑 돌리는데 딱 보이잖아요. 여러분 보이죠? 어느 정도 연륜이 차면요, 보여요. 집에서 애가요, 잔머리를 있는 대로 굴려가지고 말을 빙빙빙빙빙빙 돌리는데 결국 그 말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런데 그 말의 끝은 뭐냐 하면, 얘가 내가 너무 좋아서 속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그러니까 아, 야, 너 같은 놈 내가 필요 없어 하고 버리는 게 아니라 너무 좋아서 막 속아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나를 배신하고 떠날 걸 알아서 뒤돌아서 막 가슴이 철철해서 눈물을 막 펑펑 흘리는, 아, 그 모습이 있더라고요, 성경에. 이게 영화에서 나오는 모습이 아니라 성경에 그런 모습이 있는 거예요. 그게 어떤 모습이냐면 예수님이 바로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하고 막 모여가지고 발도 닦아주시고 막 밥도 최후의 만찬도 하고 그러고 이제 막 흥청망청이 지금 막 제자들은요 흥분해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막 예수님은 죽겠는데 이제 곧 잡히시거든요. 얘네들은 모르잖아. 그러니까 막 지들끼리 엎대가지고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러다가 베드로가 흥분을 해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예수님 감옥에 잡히면 내가 그 감옥 따라 들어간다. 예수님 사형장에 가면 나도 죽는다. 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 오늘 밤에 얘가 어떻게 할 거예요? 세 번 나를 부인할 애가 지금 눈이 빨개져가지고, 아, 주님 옥에 들어가. 내가 못 따라 들어갈 거 아니야. 내가 못 따라 들어가. 주님 죽어. 아, 나도 죽지. 내가 누군데 예수님 수제자인데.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주님이요, 그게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뭐라고 하시냐면, 야, 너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 부인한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그게 정확하게 이렇게 기록돼 있어요. 그가 말하되, 그가 누구냐면 베드로거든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그리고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했습니다. 내가 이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냐면, 야, 베드로야, 내가 너한테 말하는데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할 거야. 제가 이것을 보면서 왜 영화의 한 장면 같이 느껴졌는 줄 아세요? 흥분해 있는 제자들과 베드로, 주와 함께 죽자고 하는데 그 베드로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빛은 어땠을까냐면, 막 눈에서 저 같으면 배신할 게 알잖아요. 그럼 어떤 눈빛으로 보겠어요? 증오, 한심함. 너 같은 게 지금 옥에 같이 들어. 웃기고 한, 한 시간도 못 버틸 게 네가 무슨 옥에 죽어 죽인 네가 나한테 내가 오늘 너 죽인다. 이런 눈빛으로 막 경멸, 증오, 한심함이 막 가득한 눈빛을 쏟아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제가 이 본문 읽는데요, 주님이 야, 너 오늘 닭 울기 전에 세 번 네가 나를 부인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눈빛이요, 저는 배신할 것까지도 아시는 그 주님의 사랑의 눈빛으로 읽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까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했던 그 찬양의 가사가 진짜 그렇잖아요. 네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 하려고 내가 왔다. 제가요, 이 찬양을 준비하면서 이게요, 너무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하나도 안 사랑스러워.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사랑스러워요. 아, 내가 옥에 들어간, 내가 같이 죽죠. 내가 이 모습이 사랑스러워요 지금. 있는 대로 한심해. 사랑스러울 수가 없어. 그런데 그런 너를 내가 온전히 사랑해.
여러분, 우리가 베드로를 향한 이런 눈빛이 베드로를 향한 눈빛만이 아니라 제가 느끼는 건 뭐였냐면 주님이 진짜 우리를 그런 눈빛으로 사랑하고 계시더라는 거죠. 제가 아까도 웃으면서 얘기했지만 진짜 삼 주 동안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 힘들긴 되게 힘들었나 봐요. 근데 제가 막 극복을 어떻게든 해야 되겠어서 제가 지난주에도 우리 설교하면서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성경 읽는다 그래서 진짜 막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요, 성경 막 계속 읽고 <clears throat> 눈 딱 감고 하나님 나 진짜 하나님 나 이, 이, 이 어둠의 영이 언제까지 나를 사로잡아야 되냐, 언제까지 내가 이렇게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내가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 힘들어야 되냐, 하나님 나 진짜 미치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던 찬양이 이거였거든요. 너 사랑하고 너 사랑스럽지 않은데, 여러분 목사로서 서 있는데요, 그렇게 연약한 모습으로 서 있는 게 하나님 보시기에 사랑스럽겠어요? 아우, 넌 참 그렇게 연약한 모습도 사랑스럽구나. 너는 그렇게 우울한 것도 이뻐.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하나님 어디서 그냥 너무나 비참하잖아요. 내 모습 자체가 너무 비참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찬양을 듣고요, 일주일 내내 찬양 듣고 일주일 내내 말씀 붙잡고 일주일 내내 눈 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 안에 회복시키시는 게 뭐였냐면 그런 모습까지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런 너를 위해서 내 목숨까지도 버린다는 거예요. 그런 너를 위해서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서까지도 그런 부족한 너를 감싸고 사랑하기 위한 내 진짜 사랑을 좀 느껴라. 내 진짜 사랑을 좀 알아라. 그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정말로 절절하게 표현되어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여러분의 상태가 얼마나 더럽든 무너져 있든 쓰러져 있든 아니면 너무나 완벽하든 더 주님을 향해서 막 나아가든 그 모습이 어느 양극단에 있든 상관할 것 없이 주님은 여러분의 모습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나 너무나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꼭 붙잡으셔요. 제가요, 설교하면서 다시 한번 붙잡아요. 아, 주님은 나 진짜 사랑하신다. 그런 사랑하시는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게 뭐냐 하면 여러분들의 진짜 행복하기를 원하셔서 새로운 행복의 기준을 정해주시는 것이 바로 팔복 말씀인 거예요. 자, 오늘 일곱 번째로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시작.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아멘. 여러분, 화평케 하는 자는 행복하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화평케 하는 자, 이게 뭐냐면 피스메이커잖아요. 아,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행복을 누릴 수 있다. 아, 이렇게 얘기되는 거예요.
제가 어, 우리 이제 등대 모임을 지난주부터 다시 이제 하는데, 어, 제가 개척하고 나서 사실은 이 등대 모임이 너무 만들고 싶었었어요. 우리 이제 아예 처음부터 삼월달 우리 개혁, 개척 시작해서 그때부터 이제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등대가 없었어요, 원래. 코로나가 심하기도 했고 서로 진짜 예배만 드리고 다 갔어. 다 마스크 쓰고 있어갖고 얼굴도 다 몰라가지고요. 그냥 막 마스크 쓰고 깜짝깜짝 놀랐어요. 어, 저 원래 저렇게 생겼었나 왜 이러고 깜짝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딱 예배만 드리고요. 그냥 다 집에 갔어요. 그러니까 뭐, 뭐 인사하고 이런 것도 없어요. 그때는 막 서로 인사하면 되게 죄스럽고 막 이래가지고 다 갔어. 그런데 목회를 하는 제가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왜냐하면 교회는 사람들의 공동체인데 서로 교제하고 나눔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교회가 알파 같은 것을 시작하면서 십 주 동안 서로 막 영상 보고 나눔하고 막 성령의 날 해가지고 같이 막 뜨겁게 기도하고 이러면서 드디어 제가 처음으로 우리 공동체다운 공동체를 등대 모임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제 마음속에 딱 잡은 기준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모임은 최소 반년 가지 않게 쪼갠다. 이게 제 기준이었습니다. 삼 개월에 한 번씩 쪼갰어요, 초반에. 그래가지고 등대지기 세 명 세워가지고요. 이렇게 모였어. 그래서 삼 개월 있으면 쪼개. 바꿔. 안 해봤어요? 해요. 안 해봤어요? 해요. 안 해봤어요. 등대지기도요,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쉬어요. 쉬라 그래. 막 그만하시라. 그럼 막 본인도 그만하겠다 그러면, 여러분 보통 다른 교회 많이 다녀보셨죠? 목사님한테 자기가 등대지기면 거진 구역장 뭐 이런 거, 순장 이런 거잖아요. 그만두겠다 그러면 목사님들이 어떻게 해요? 집사님, 일주일은 더 기도해 보셔야 된다. 이거는 그렇게 그냥 그렇게 결정하시는 게 아니라 전화 오고 또 전화 오고. 근데 저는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아, 한 학기? 쉬어. 쉬어. 뭐 어때? 그럼 다른 분 세울게. 그럼 되죠? 상처 안 받죠? 어, 쉬어. 쉬어. 그러면 안 쉰다 그래도 쉬어. 막 쉬라 그래요. 막 쉬라 그래. 왜냐하면, 왜냐하면 공동체가요, 어떻게 되기를 원했냐 하면, 개척 초기부터 개척 멤버를 우리 다 지금 모여있는 이 정도, 우리 이 정도 다 개척 멤버예요, 우리. 개척 멤버들이 또 하나의 교회로 바로 설 때 내가 감투가 되어서 뭔가 자꾸 내가 뭐가 되는 것처럼 내 사람 만들고 막 우리 조직 만들고 막 나 친한 사람 너 친한 사람 막 편가르고, 아, 이게 세상에 제일 싫은 거예요. 제일 싫어. 교회가 이게 제일 싫어. 네 사람 막 그래서 편 만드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막 교회들 보면 많아요. 막 네 편 내 편 갈라가지고 너무 싫어. 여러분, 여러분 서로 편 만들지 마세요. 네 편 내 편 하는 거 아니에요. 교회에서는 그냥 같은 편이지 다. 이게요, 백 명 되고 이백 명 돼도 그냥 다 서로 알아야 돼. 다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막, 막 갈라박는 거예요. 이번에는 막 세웠다가 안 했다가 지금까지 등대지기 안 하신 분 내가 이번에도 뭐 얘기했다가 한 여러 명한테 까였습니다.
예, 등대지기 좀 하셔라. 아, 나는 아직 안 된다. 뭐, 뭐, 별 사람 다. 내가 그래서 말은 못 하는데 하여튼 지금까지 안 한 사람 내가 다음번에 또 얘기하고 내가 또 얘기하고 그리고 또 얘기하고 또 그동안 안 하신 분들은 이제 각 작정하고 계시면 돼요. 아, 이제 다음은 내 차례가 될 거구나. 언젠간 할 거야. 그런 거 언젠간 할 거니까 아, 그 한 생각을 해야 돼요. 제가 근데 왜 그렇게 마음을 먹었냐면 한 번 맡으면 죽을 때까지 하니까 교회가 병들더라고요. 여러분, 교회가 왜 병들었냐면 제가 오래된 교회들에 있었잖아요. 제가 부교역자 생활하고 오랫동안 했습니다. 정말 오래된 교회 있었어요. 어떤 교회는 백 년 넘은 교회도 있었고요. 제가 육십 년 넘은 교회도 있었고요. 한 사십 년, 오십 년 된 교회도 있었고요. 삼십 년 된 교회도 있었고 막 여러 교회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 교회를 다닐 때 제가 아주 마음속에 아주 마음을 먹고 했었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뭐였냐면 다음 세대라고 그러죠. 다음 세대 부가 보통 교사를 하면요. 여기 교, 다들 교사들 하신 분들 계시죠? 교사를 하면 몇 년 하냐면 죽을 때까지 합니다. 예, 한 이십 대 때 교사 시작해갖고 오십 대 때 부장 달고, 예, 뭐 해가지고 한 육십 대 때까지 한 사십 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막 교회에서 표창 주고 그러거든요. 제가 가만 보니까 와, 전도사들이 죽어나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세핑 전도사들이 교회로 오면 부장님들이요 갈구기 시작하는데, 전도사님 설교를 제가 교육자들 한두 명 뭐 이렇게 해본 줄 아시냐? 설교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다. 애들 목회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와, 지금 우리 전사들이요. 제가 교육 목사 할 때 전사들이요, 주일 끝나면 밥 사주기 바빴어. 애들가 울면서 들어와. 여자 전사도 울면 남자 전사도 울면서 들어와. 막 교사들한테 빵빵 계속 들어와. 그래서 제가 담임 목사님하고요, 그 전에 있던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 무슨 일을 했냐면 다 뒤집어 엎자. 내 부서가 어딨어, 교회. 다 뒤집어 엎어. 삼 년 있으면 무조건 옮겨야 돼요. 육 년 지나면 안식년이야. 교사 일 년 쉬어야 돼, 무조건. 그러니까 삼 년 지나면 다른 부서로 넘어가야 돼. 삼 년 안에 또 옮겨도 돼. 여러분, 이거를 시작하는데요, 반발이 있었겠어요, 없었겠어요? 내가 이 부서에 이십 년째 있는데 내가 타 부서를 어떻게 가냐? 내가 이 부서를 삼십 년을 지켰는데 어떻게 타 부서를 가냐? 여러분, 장난 아니었습니다. 저 교회 쫓겨날 뻔했어요. 이거 하는데 쫓겨날 뻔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사들한테 뭐라 그랬냐면, 전사님들 마음 먹자. 이번에 안 뒤집으면 진짜 평생 못 뒤집습니다, 교회. 근데 교사가 다 나갈 수도 있다. 그럼 너 혼자 해. 부서 애들이 막 백이십 명씩 그래, 막 칠십 명, 백이십 명 이렇게 되거든요. 너 혼자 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없어? 에? 할 수 있어. 다 나가도 혼자 해. 그런데 지금 안 잡으면 못 잡아. 여러분, 그래가지고 뒤집는데요. 진짜 교사들 반발이 너무 심했어요. 근데 사무총에도 발표하고 막 나가가지고 난리가 막 당에 들어가서 장로님들 저 빵빵 깨지고요. 막 뭐 그렇게 하면 되느냐 안 되느냐 막 난리가 나서 막 다 뒤집어 쓰고 뒤집어 엎었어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진짜요. 교회 학교가 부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매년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성장이요. 진짜 막 여러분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엄청난 거예요. 교회 학교에서요. 막 일 년에요. 막 몇십 명씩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교회 학교가. 교사들이요. 삼 년이 지나니까 나 어디 부서 가지 막 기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느꼈어요. 뭐냐면 교회는 고이면 썩더라고요. 근데 그게 뭐냐면 내 편 가르기와 내 것을 만들기 시작하면 화평함이 무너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여러분 <clears throat> 교회는요. 편 가르고 네 편 내 편 만들고 이렇게 막 나누고 갈라치기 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너와 내가 서로의 사랑의 띠로 하나를 막 끌어서 감싸주고 덮어주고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그리고 정말로 사랑으로 서로를 손잡아주는 그 공동체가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더라고요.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는 가르고 <clears throat> 편 가르고 넘어뜨리고 무너뜨리고 쪼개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사탄이 하는 것이 그런 일이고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 내가 가는 그곳이 하나가 되고 끊어졌던 것이 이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진짜 교회. 그렇다는 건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진짜 교회를 세워줘야 되는 사람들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내가 가는 그곳에, 내가 있는 그곳이 분열이 있다면 하나님 이어지게 해주시고, 내가 있는 그곳에 무너짐이 있다면 세워지게 하시고, 내가 있는 그곳에 미움과 다툼이 있다면 사랑으로 잇는 진짜 화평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를 세워주시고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그 직장에 보내셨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 장소에 보내셨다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을 통하여 화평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짜 화평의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행복함이 무엇인지를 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또 하나 이 화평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부정적인 말은 전염성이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요. 부정적인 말은 뭐가 있다고요? 전염성이 있어요. 희한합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말에도 전염성이 있는데요. 긍정적인 말의 전염성이 클까요? 부정적인 말의 전염성이 클까요? 부정적인 말의 전염성이 엄청 큰 거예요. 여러분 사실 기드온이요, 삼백 명의 증인들을 붙여주셨습니다. 전 용사란 말 안 써요. 기드온이 삼백 증인을 하나님 붙여주셨어요. 왜냐하면 미디안의 십삼만 오천의 엄청난 군대 앞에서 이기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이어야 되기 때문에 삼백 명이 십삼만 오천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몇 대 몇이야 이거? 계산을 할 수 있어요? 삼백 대 십삼만 오천 몇 대 몇이야? 사, 삼. 하여튼 거시기야. 하여튼 무지하게 많다고요. 이게 뭐 이길 수 없는 숫자를 그냥 만들어버렸어. 그런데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삼백 명 중에 하나로 생각해봅시다.
기뻐요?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는 날 부모님께 큰절하고, 아니 뭐 자기 군인도 있는데 뭐, 아니 뭐 지금 뭐 계속 직업군인도 있는데 뭐 얼마 안 남았다. 어? 막 열차 타고 가는 거야. 여러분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전쟁의 끝은 뭐예요? 십삼만 오천과 삼백이 싸우면 내일 나는 죽는 거예요. 여러분 왜 물을 개처럼 먹어가지고 죽냔 말이에요. 그동안 마누라가 그렇게 잔소리했을 텐데 어, 아내가 여보 그렇게 물을 개처럼 먹으면은 어, 큰일 나는 거야. 근데 뭐 아, 남자가 어, 먹을 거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먹어야지. 어디 남자가 물 먹는데 여자가 안 하는 내가 뭐라 하냐고 막 이렇게 먹다가 결국 잡혀 들어가고 지금 삼백 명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죽겠는 거야. 여러분 거기엔 내가 상상할수록 이상한 분위기가 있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 유서 쓰는 사람이 없었겠습니까? 여보, 내가 개처럼 먹어서 미안해. 내가 그동안 남 여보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막 울면서 막 끄끄 울면서 써요. 밥을 먹었을 거 아닙니까? 밥 줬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먹을 것 같아요? 안 먹을 것 같아요? 이게 갈리는 거죠. 예? 안 먹는 인간이 있죠? 내일 내가 죽는데 왜 먹냐? 그러면 저 같은 인간은 뭐라 그랬겠습니까? 먹는 귀신이 떡 한 끼라도 더 먹어야 때깔이 좋지. 어차피 죽을 거 너 안 먹냐? 줘라. <laughs> 너도 안 먹냐? 할렐루야. 그래. 이왕 먹는 거 오늘 배 터지게 먹고 죽자. 막 전투 식량이 제일 맛있더라. 막 이러면서 막 먹는 놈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분위기가요. 여러분 우리 삼백 명 용사니까 막 대단했을 것 같은데 장난 아니야. 내일 다 죽는 분위기야. 내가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 여러분 이 분위기를 하나님이 아시겠어요? 모르시겠어요? 아시죠? 그래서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너 부하 부라랑 같이 일어나서 내려가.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있는 것을 들려줄 것이야. 여러분 그래서 기드온이요 미디안 진영으로 내려가서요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사사기 칠 장 구 절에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준 걸 확실히 알게 해줄게. 여러분 그리고 나서요 이 기드온이요 부하와 같이 내려가서요 조용히 숨어 있는데 미디안 병사 둘이서 막 걸어오면서 하는 얘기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미디안 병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내가 방금 불침번 서기 전에 잠깐 잠을 자다가 꿈을 꿨는데 무슨 꿈을 꿨냐면 산 위에서 보리떡 한 덩어리가 내려와서 우리 미디안 진영을 막 다 엎어버리던데? 야, 이거 도대체 무슨 꿈이야? 야, 이거 이렇게 쑥대밭 된 게 무슨, 무슨 뜻이야? 그런데 옆에 있는 그 사람이요 듣는데 해몽이 더 웃겨요. 야, 그 보리떡이 기드온 아니야? 하나님이 이거 기드온 통해서 우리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그런 얘기 들으면 뭐라 그러겠어요?
개꿈 같은 소리 하네. 무슨 보리떡이야. 그거 딱 집어갖고 그냥 먹지. 야. 한 입도 안 되는 거 갖고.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옆에 해몽을 그렇게 하는 거야. 기드온이야. 하나님 아니야? 사사기 사 장 십칠 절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의 미디안과 그 모든 지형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 그 보리떡이 하나님의 백성들 아니냐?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는데요, 기드온과 브락가요, 그의 부하가 가슴속이 뜨거워지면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든 부정이 긍정으로 덮여버리는 순간이었어요. 모든 부정적인 말이 이 긍정의 언어로 덮이는 순간이었어요. 여러분, 사사기 칠 장 십오 절에 기드온이요, 흥분한 상태로 올라갑니다. 기드온이 그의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들었어요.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스라엘 진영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어나자. 야, 그만 울어. 야, 뭐 그만 먹어, 이 자식. 넌 아직도 먹고 있어, 임마. 그만 먹어. 일어나. 같이 가. 싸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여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이미 넘겨주셨어. 여러분, 이 긍정의 말 한마디가 모든 부정의 강력함을 덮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부정한 것이 있더라도 긍정의 말 한마디가 모든 상황을 엎어버리고 이겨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평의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모든 부정을 긍정으로 덮어버리는 사람입니다. 저러분들은, 저는 여러분들의 언어가 이런 긍정의 언어로 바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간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정적인 일들이 반드시 벌어질 것입니다. 내가 안 벌어졌으면 참 좋겠는데 벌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의지적으로 긍정의 언어로 덮어버리십시오. 어려운 일들이 막 찾아옵니까? 긍정의 언어로 덮어버리십시오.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소리가 들립니까? 긍정의 언어로 덮어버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화평함이 있을 것이요, 여러분들의 그 긍정의 언어를 통하여 모든 부정을 엎어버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공동체가 그 화평의 공동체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의 언어를 긍정의 언어로 바꾸는 놀라운 역사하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진짜 이렇게 화평을 이룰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진짜 행복한 약속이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화평하게 하는 자, 피스메이커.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정리하면 모든 분열을 하나로 바꾸는 사람, 모든 부정을 긍정으로 덮어버리는 이 진짜 화평의 사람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진짜로 행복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일컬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이미 자녀죠. 그러니까 화평케 하지 않으면 자녀가 아닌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되나 저렇게 되나 하나님의 자녀. 그렇다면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제가 아 찾다가요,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그 힌트가 있더라고요.
너무 말씀이 좋아요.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립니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clears throat> 내가 그들을 아끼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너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 하는 그 축복이 뭐냐 하면 그냥이 아니라 special one으로, 아주 스페셜한 존재로, 여기 있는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아주 스페셜한 존재로 삼아주신다는 뜻인 거예요. 아, 예수 믿는 사람 많잖아요. 그쵸? 예수 믿는 사람들 많아요. 오늘도 벌써 예배 드린 사람 한 천만 명 될걸요, 우리나라에? 아, 천만까지는 한 오륙백만 되나? 한 예배 드리는 사람 수백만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님이 진짜로 스페셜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누구냐? 화평케 하는 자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거야. 내가 너를 아주 특별히 아껴줄 거야. 아, 여러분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제가 이 말씀, 말라기 말씀을 자꾸, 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special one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야, 내가, 야, 왔냐? 나의 special one 왔냐? 아, 여러분, 이 은혜를 우리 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화평케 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은 내가 너를 아주 특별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이번 한 주 우리가 마음 써야 되는 것이 하나 있죠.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 화목을 화평으로 바꿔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 정말로요, 분열에 있는 것 가운데 분열을 따르는 사람 되지 마시고 하나로 만드는 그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그 화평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있는 모든 부정을 덮어버리는 긍정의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어주시는 그 놀라운 특별한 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 가지고 이번 한 주 진짜 화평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